정말로 뭐 이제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리에 가려면은 그거를 이제 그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위기를 극복해내야 되는 어떤 뭐라 그럴까, 그냥 노력이나 뭐 하나의 어떤 과정이 필요한 거겠지. 그냥 5명 중에서 최고 그래도 그날이 좀 좋은 날이다라고 싶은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씨가 맞는 것 같아. 제일 좋은 건 <laughs> 씨가 맞으나 그 과정 그거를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어쨌든 좋은 운기가 오려면 고비가 있어야 좋은 운기가 오는 거거든. 네, 그래서 <laughs> 씨가 그래도 제일 유력하진 않나 싶어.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올해 6월 3일 날 이제 조기 대선이 열린다고 이제 기사가 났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현재 여론조사상 가장 이제 지지율이 많은 1위부터 5위까지의 인물의 이제 사주와 이제 누군지 공개를 하고, 6월 3일 당일날 가장 이 사주와 대비했을 때 운기가 좋은 분을 선생님 한 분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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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네네.
일단 1위는 선생님이 아시다시피 이재명 씨고요.
아, 예.
2위가 김문수 씨, 3위가 홍준표 씨, 4위가 한동훈, 5위가 오세훈 씨, 이렇게 차례대로 5분이 계신데, 이 5분 일단은 각자 좀 올해 운기를 살짝씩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네. 네. 네. 어쨌든 간에, 지지율로 봤을 때는 1번, 이제 뭐 1번 올라가신 이재명 씨 같은데, 이재명 씨가, 올해 운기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운기는 아니에요.
네네. 음,
썩 좋은 운기는 아니고, 좀 뭐라 그럴까, 이제 대선이 6월 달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네네,
6월 3일이라고 하는데, 그 5월 달하고 6월 달 정도, 그러니까 5월, 6월이 이재명 씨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한번 거쳐가야 되는 그런 벽이 한번 느껴지는 그 시기거든. 예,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그 벽을 이제 내가 허물되든지 그 벽을 좀 뛰어넘다가 하면은 괜찮을 듯, 괜찮아 보이기는 하죠.
음, 알겠습니다.
네.
이재명 씨가 5, 6월에 고비긴 하지만 그래도 극복할 만한 또 능력이 있으신 분일까요?
네.
선생님 보셨을 때?
네, 극복할 만한 뭐, 이제 뭐, 운기는 있어요. 단지 이제 시국적으로 이 사람이 이제 삼재도 들어왔고, 또 그동안에 이제 세간에 좀 시끄러웠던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5, 6월 달이 그 벽이라는 게, 그러니까 5, 6월 달이 어떻게 보면 내가 이제 그 올해에서 이제 거의 가장 수가 안 좋다라고 나오는 거지, 쉽게 말하면.
음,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어차피 내가 수가 안 좋을 때는 어차피 겪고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
음,
예.
네네.
그래서 5, 6월 달에 그런 일을 겪기 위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 5, 6월 달에 안 좋다고 그랬는데 그 안에 뭐 또 다른 일이 있어 시끄러워갖고 액땜을 한다 그러면 조금 수월하게 넘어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이 정말로 뭐 이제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리에 가려면은 그거를 이제 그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위기를 극복해내야 되는 어떤, 뭐라 그럴까, 그냥 노력이나 뭐 하나의 어떤 과정이 필요한 거겠지.
음, 네네.
응.
그래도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운기가 막 엄청 꺾이거나 막 그런 느낌은 아닌 그런 느낌은?
네, 운기가 막 꺾인 거는 아닌데, 그래도 뭐 그렇다고 해도 확 핀 건 아니다.
음,
근데 어떤 계기가 필요하다.
음, 음,
뭐 요약해서 얘기하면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신묘생 분이신 이제 김문수 씨 같은 경우, 뭐 여기도 어쨌든 간에 뭐 2위까지는 하셨는데, 요분도 올해 운기나 자리를 본다고 하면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이재명 씨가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1위를 한다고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누군가 견줄 만한 사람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지금 뭐 요분이 2위라고 하시는데, 순서는 좀 뒤바뀌지 않을까 좀 싶기는 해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사생이신 뭐 홍준표 같으신 분, 예, 뭐 홍준표 같으신 분은 뭐 정치 잘 모르는 나도 <laughs> 여러 번 이제 뭐 도전하셨던 걸로 하는데, 요분 운기, 요분의 사주를 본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나라의 장이 되기에는 좀 부족한 사주야.
네네. 음,
부족한 사주라, 요분은 좀 제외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죠.
음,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좀 이제 뭐 계축생 같은 여기 한동훈 씨 같은 경우, 요분 자체가 그래도 올해가 운기가 좀 좋아 보이네요.
한동훈 씨. 네네. 아, 그래요.
예, 운기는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흐름을 좀 탈 줄 안다라고 봐야 되나, 그냥 사주에 지금 이제 운의 흐름을 본다 그러면, 예, 흐름을 좀 탈 줄 안다 봐서, 요분이 조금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뭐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이제 그럴 거 아니야.
음, 네네네. 음, 그렇죠.
지금 뭐 4월 달인데 6월 달이라 치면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서 요분이 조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네네.
좀 이렇게 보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 신축생이신 이제 오세훈 씨 같은 경우도, 요분 자체도 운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운기는 나쁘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그래서 그러니까는 뭐 쉽게 말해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3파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
음, 네네.
그래도 뭐 쉽게 말해서 이재명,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김문수 씨 아니면 한동훈 씨하고 홍준표하고 오세훈 씨는 조금 거기에 비해서는 좀 낙하지 않나 싶어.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재명 씨가 독주를 달리고 계신 상태고, 그러면 김문수 씨와 한동훈 씨가 그럼 그래도 조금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 거네요.
네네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김문수 씨는 어차피 지금 2위를 하고 있잖아. 2위를 하고 있다며, 그죠?
네네. 네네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오히려 한동훈 씨가 더 치고 올라올 확률이 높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그래도 이 다섯 분 중에 가장 좀 그날 6월 3일에 그 날과 일주를 좀 보셨다고 했을 때 제일 운기가 좋은 거는 좀 어떤 분일까요, 그러면?
네. 네네네. 그거는 운기로 본다기보다는 이걸 표현을 한다 그러면, 5, 6월 달, 그러니까 그 6월 그 3일이라는 그 날짜, 그러니까 뭐 일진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 달에 운세도 있고 했을 텐데, 그냥 5명 중에서 최고 그래도 그날이 좀 좋은 날이다라고 싶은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한동훈 씨가 맞는 것 같아.
네네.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맞는 거는 한동훈 씨가 맞아.
네네. 네네네.
하지만 이재명 씨의 운으로 봤을 때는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왔을 때 내가 더 나한테 갈림길이 왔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나한테 어떤 그러니까 뭐 시험이 들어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서 제일 좋은 건 한동훈 씨가 맞으나 그 과정 그거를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어쨌든 좋은 운기가 오려면 한 번에 고비가 있어야지 고비가 있어야 좋은 운기가 오는 거거든.
네네.
네, 그래서 이재명 씨가 그래도 제일 유력하진 않나 싶어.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6월 3일 조기 대선을 앞두고 가장 유력한 후보분들을 이렇게 드려보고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 딱 6월 3일 돼봐야 이제 결과가 정확한 결과가 나올 테니까, 네네.
네. 아, 그렇죠.
그 전까지도 한번 같이 지켜보면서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